가성비 보조 배터리 탑삼 고속 충전으로 여행과 일상이 편리해진다. 초경량 파워 솔루션으로 이동의 자유를 손에 넣으세요. SPEEDY 슬림 보조 배터리 만 밀리암페어 C 타입 케이블 팔 핀 젠더 포함은 그동안 무겁고 부피가 큰 보조 배터리에서 해방시켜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얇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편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강력한 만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스마트폰을 두 번 완전히 충전할 수 있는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유에스비-C와 유에스비-A 포트를 제공하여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얇은 두께 덕분에 가방 속에서 공간을 차지하지 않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다양한 기기의 충전을 손쉽게 해결하고 싶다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SPEEDY 슬림 보조 배터리로 일상의 편리함을 만끽해보세요. 지금이 바로 구매할 완벽한 순간입니다. 아이워크 고속 미니 보조 배터리 PD 패턴을 만나보세요. 외출할 때마다 무게감 있는 보조 배터리가 부담스러우셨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주머니에 쏙 들어가며 휴대가 간편합니다. 고속 충전 기능으로 신속하게 에너지를 충전하여 하루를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트렌디한 화이트 캔디 컬러는 세련된 멋을 더하고 손안에 들어오는 초미니 사이즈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고속 충전 기능이 일상 속에서 매우 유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이 특별한 보조 배터리로 일상의 편리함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다양한 기기를 충전하는데 포트가 부족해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리큐엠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 이만 밀리암페어 타입씨가 그 고민을 해결합니다. 이 강력한 제품은 이만 밀리암페어의 대용량과 유에스비 타입씨의 빠른 충전 속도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러 개의 멀티 단자 출력과 세 개 이상의 포트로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지원해드립니다. 후기를 보면 해외여행 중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 아기를 데리고 외출할 때 젖병 워머를 충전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리큐엠 보조 배터리로 일상의 편리함을 더해보세요.